네, 오늘은 복층 이 장을 집어넣었던 자리에 장을 빼놓고 다른 쪽으로 옮기고 장 뺀 자리에 마루를 놔야 되는데, 원래 다 뜯어야 되는데 그냥 보수 개념으로 하는 거라 요 몰딩을 이제 집어넣으려고 마루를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. 대충 이 줄에 맞춰가지고, 원래 마루를 하나를 깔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깔다 보니까 두 개를 깔았나 봐. 그래서 남는 자재로 이렇게 마루를 깔고 있습니다. 그냥 하드 본드 말고 이렇게 50 본드로, 205 본드로 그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크게 지장이 없는 거라 이렇게 해달래요. 다 뜯고 하려고 하니까 소장님께서 이렇게 요구를 하셔가지고. 아, 28층이라 경치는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연대 안테나 암센터 2대 기숙사 이렇게 보이네요. 아, 이 복수 일당이 굉장히 센데 참 이러고 있습니다. 실력을 계속 연마를 하려면 싼 값에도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싶지 싶은데, 야. 네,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. 어휴. 어? 고무망치가 없어서 아이, 빨리 하고 집에 가야지. 이것만 붙들고 있을 순 없잖아. 자나잖아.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 얼른 플리즈. 일아 빨리빨리 되라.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 했더니 오강을 씻어서 찬장에 넣더라. 아이, 나 이게 이요, 이요, 대단한데? 참 잘했어요. 어휴, 이야, 이건 뭐, 어휴, 참 잘했어요. 작업이 다 됐네. 골드 실리콘으로 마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마감을 꾹꾹 눌러. 이 정도면 애교로 봐줘야죠. 오늘은 이거까지 하는 걸로 해서 끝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걸레받이까지 실리콘도 쏘고 깔끔하게 끝냈습니다.